반갑습니다. 놀이터 유저들의 먹튀 예방을 위해 먹튀 사이트의 유형들을 쏙쏙 파헤쳐 저격하는 먹튀 검증 전문가 먹튀위도우입니다. 놀이터를 이용하다 보면 간혹 소액으로 목돈을 만들 수 있다는 유출픽에 대해 듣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이 유출픽에 대해 얼마만큼 알고 또 믿고 계신가요? 유출픽을 제공하는 이들은 그들의 픽으로 베팅하여 적중하게 되면 일정 수수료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적중되지 않으면 그들의 수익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여 쉽게 그들을 믿고 따르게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유출픽의 실체에 대해 먹튀위도우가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먹튀위도우는 여러분의 먹튀 사고 예방을 위해 놀이터 이용 시 유용한 필수 정보만을 선별해 전해드리고 있으니 영상이 끝나는 순간까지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 애당초 유출픽이라는 것이 존재하려면 놀이터의 결과값을 조정할 수 있는 관리자가 유출픽으로 돈을 벌어보겠다는 악의가 있어야 합니다. 즉 놀이터 운영진과 유출픽 제공자는 한몸이어야 한다는 전제가 성립해야만 유출픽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유출픽이 있다고 흔히들 둘러대는 동행복권 파워볼의 경우 100% 거짓이라고 보면 됩니다. 정부의 철저한 감독하에 시행되는 동행복권 사이트에서는 1, 3회 주기로 파워볼 게임의 당첨번호를 공개하는데요. 해당 사이트에서는 1회와 1일 기준 최대 10만원까지만 베팅이 가능하므로 사설 놀이터에서는 동행복권 파워볼 게임의 결과를 바탕으로 더 많은 금액으로 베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죠. 이처럼 사설 놀이터에서 동행복권 사이트의 파워볼 결과를 이용하는 것은 그만큼 공신력이 있고 조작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동행복권 사이트 내 해당 파워볼 게임 관리자나 개발자가 아니라면 유출픽을 알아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동행복권 파워볼에 유출픽을 제공하겠다고 말하는 자들은 대부분 사기꾼들이라고 간주하면 됩니다. 과거 네임드나 엔트리의 파워볼과 사다리 게임은 결과값을 꺾어버리는 조작이 실제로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회원들에게 가짜 유출픽을 판매한 후에 베팅이 쏠린 쪽 대신 다른 쪽이 나오도록 결과값을 조작해 털어먹는가 하면 실제 유출픽으로 적중한 경우에는 놀이터에서 회원의 계좌로 지급해준 범죄 수익금을 ATM으로 인출한 후 일정 수수료만 지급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회원은 졸지에 대포통장범이 되어버리죠. 이처럼 많은 회원들은 단톡이나 커뮤니티를 통해 가짜 유출픽을 구매하여 결과값이 조작 가능한 게임에 베팅했다가 먹튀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과거 일부 사이트에서 유출픽이 존재했더라도 대부분 사기 범죄와 연관되어 있으니 차후 유출픽을 판매업자를 접하더라도 절대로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유출픽 사기나 결과값 조작 등에 의한 먹튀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규 사이트 이용 전에 전문적인 먹튀 검증을 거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유출픽과 같이 부정적인 방법으로 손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욕심만 갖지 않는다면 이와 같은 유형의 먹튀 피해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놀이터의 파수꾼, 먹튀위도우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